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의 최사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신길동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신길동 현장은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의 건물로 승강기를 내부에 신설하는 대수선 공사 현장입니다. 건물주께서 사옥으로 사용하시고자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사 범위는 12인승 승강기 설치와 내외부 리모델링으로 굉장히 심플한 편입니다.
이 현장 공정률이 몇 퍼센트죠?
지금 발주한 거 빼고 지금 설치된 걸로 봤을 때는 54% 정도 됩니다.
54% 정도요?
네.
옥상부터 천천히 둘러볼게요. 기존 건물은 외기에 닿는 옥상 부분에 단열재가 따로 없었습니다. 따라서 단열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구조였는데 단열재를 부착한 뒤 콘크리트를 타설해 단열 성능을 높였습니다. 콘크리트 타설 전 방수 작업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승강로는 H철골 시공까지 완료됐어요. 옥탑 헤드 부분까지 시공했으니 벽체를 조성하고 기기를 설치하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겠네요. 승강기처럼 낙하의 위험이 있는 곳은 안전난간대를 꼼꼼히 설치해야 합니다. 철거가 끝난 벽체에 커튼월 프레임을 시공하고 알루미늄 시트를 설치하기 위해 구조틀을 설치 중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일부는 이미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기계 해체는 그럼 유리 끼우고,
아닙니다. 외부 판넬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유리 끼기 위해서 해체를 할 겁니다.
네. 아,
기존 벽체 위에 단열재를 붙이고 프레임도 단열 프레임으로 변경함으로 단열 성능이 개선되리라 예상합니다. 층마다 보시면 화장실 벽체 조적도 완료한 뒤 방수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하에 내려가 봤는데요. 지하는 지리적 특성으로 인해 누수를 예방하기 위해 배수판을 시공한 상태입니다.
여기 신길동 현장 특이사항 같은 건 없나요?
특이사항은 지금 엘리베이터 피트 아래 하부 쪽에서 지금 지하를 팠는데 물이 지금 많이 좀 아직 나오고 있어서 지금 방수 작업을 또 새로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거기서 물이 나온 거예요?
네.
아, 여기 지질 특성이 그런 거예요?
예, 지금 이 주변에서 공사하셨던 분 어떻게 수소문해서 물어보니까, 지금 물이 많이, 많이 나오는 집안이라고 자기도 엄청 고생 많이 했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그럼 이제 뭐 남은 거예요?
이제 외부 유리 끼우는 작업하고요.
네.
그 다음에 페인트 작업, 칸막이 작업, 그 다음에 바닥 self leveling 작업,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남았습니다.
네. 아,
공사가 얼마 남지 않았죠? 신길동 현장도 아마 조만간 준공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신길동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마감재를 변경하는 것만으로도 건물의 단열을 개선시킬 수 있답니다. 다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